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찬송가 35장 힘차게 찬양드립니다. 큰 영화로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돌같이 귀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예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1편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시편 11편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과 자막을 보시고 함께 1절에서 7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쉬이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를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11편 말씀은 시편 10편과 같이 위험한 상황에 놓인 다윗의 노래입니다. 그러나 시편 10편과 다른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시편 11편 기자는 하나님께 부르짖거나 하나님께 의문의 질문을 던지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 안에 있는 그의 위치를 알고 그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학자들은 시편 11편 말씀을 개인 찬양시라기보다는 확신시라고 학자들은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원수들과 논쟁하기 때문에 논쟁시라고도 말하고 있고, 또 원수들의 공격을 인하여서 탄식하기 때문에 탄식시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시편 11편은 7절로 되어 있는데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1절에서 3절까지는 다윗이 처한 상황의 절망적인 상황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부터 7절까지는 다윗이 가진 개인적인 확신의 고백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 보시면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위기의 때에 하나님께 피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피하였든지 아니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든지 다윗은 위기의 때에 하나님께 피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윗을 향하여서 사람들은 네가 네 산에 새같이 도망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다윗을 향하여서 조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을 향한 사람들의 비웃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위기의 때에 하나님께 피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처한 위기는 어떤 상황입니까? 2절을 말씀 보시면 다윗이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자신을 향하여서 화살을 겨누고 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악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두운 가운데에 있어서 다윗을 화살로 겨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향하여 화살로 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다윗이 얼마나 위기에 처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로부터 쫓김을 당하였고 많이 위기에 놓였습니다. 또 심지어 자신의 목숨도 잃을 수 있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또한 다윗의 인생을 보면 크고 작은 위험들이 그를 찾아왔고 다윗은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심각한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을 향하여서 악인이 화살을 겨누고 있다, 그것도 어두운 데서 겨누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어두운 데에서 총을 쏘거나 활을 쏘려고 하면은 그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윗이 처한 상황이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3절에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할꼬 라고 탄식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개인적으로 사울로부터 목숨의 위기를 당하였지만 이 다윗이 살고 있는 그 시대는 이 사울의 악정으로 말미암아 나라 전체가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받았고 또 자신의 고향을 버리고 떠돌아 다녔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만나서 아둘람 굴에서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것이 다윗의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졌고 하나님의 율법이 실행되지 않고 있던 시대가 바로 사울이 통치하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다윗이 무엇을 말합니까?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할까? 이 터는 무엇입니까? 나라의 질서며 나라의 기초입니다. 하나님의 법이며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사울의 시대 때 그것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므로 의인들은 터가 무너졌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라고 탄식을 하였습니다. 그것이 의인들의 탄식이었고 다윗의 탄식이었습니다. 그러나 4절부터 이 다윗의 탄식은 확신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4절에 다윗은 어떻게 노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성전에 계시며 하나님의 보좌가 하늘에 있으며 라고 다윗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에 계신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무엇이라고 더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며 그의 안목이 사람들을 감찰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눈은 인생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수많은 고난과 위기를 통해서 사람들을 연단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감찰한다는 것은 연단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자기를 만들기 위해서 수천도가 되는 그 도가니에 넣어서 도자기를 만듭니다. 그것은 무슨 과정입니까? 연단의 과정이지요. 작품을 만들기 위한 토공의 노력입니다. 그 연단을 통해서 도자기가 아름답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수많은 고난과 위기 가운데 있는 다윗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계시고 또 다윗을 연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윗은 하나님은 악인을 미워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악인과 폭력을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라고 다윗은 확신하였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윗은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을 합니다. 6절 말씀 보시면 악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물을 던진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번의 표현이 아니라 계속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악인을 심판하기 위해서 그물을 던지시는데 한 번만 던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악인을 향하여서 그물을 던집니다. 그러면 악인들은 하나님께서 던진 그물을 피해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고기를 시냇가에서 잡아보셨습니까? 그물을 한 번 던지면 물고기는 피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부들이 물고기를 향하여서 그물을 계속해서 던지면 물고기는 피해 가지 못하고 그물에 걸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인들의 운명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향하여서 심판의 그물을 계속해서 던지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으로 그들을 소멸케 하시는 분이라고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인지를 확신할 수가 있었습니까? 그 해답이 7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어떻게 노래합니까? 하나님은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가 그의 얼굴을 배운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7절 말씀에 우리 한글에 나오고 있지 않지만 히브리어 성경에는 접속사 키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왜냐하면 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악인들을 심판하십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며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불의와 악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정직한 자가 하나님의 얼굴을 뵙게 됩니다. 여러분, 얼굴을 뵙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위기의 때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정직한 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죄가 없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들이 바로 정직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기뻐하시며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친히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또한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위기 때에 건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자신이 수많은 위기를 당할 때마다 바로 이 하나님을 확신하였습니다. 세상의 공의와 질서가 무너지고 모든 것이 어려운 가운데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의 성전에 계신 분이시며 하늘 보좌에 계신 분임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모든 것들을 살펴보시고 하나님께서 수많은 위기 가운데 우리를 연단한 분이라는 것을 다윗은 확신하였습니다. 그리고 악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다윗은 고백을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며 정직한 자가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기 때문이라고 그는 확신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전에 계시고 그 모든 것을 살펴보시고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연단하고 우리를 버리지 않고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마다 어떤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합심하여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 대구 땅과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합심하여서 주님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명교회 모든 예배와 모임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고 힘써 모이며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위기 가운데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끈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과 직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닫힌 문들을 열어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성도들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시기를 원합니다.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기 원합니다. 또한 연약한 환우들을 주님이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옵시고 피 묻은 손으로 만져 주옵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고쳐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명교회 가운데 은혜와 사랑이 충만케 되게 하여 주옵시기 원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구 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확진자들을 속히 고쳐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공무원들과 의료진들을 강건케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붙들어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안전을 지켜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학생들의 학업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고 기업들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대구 땅에 있는 모든 교회의 예배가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의 감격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대구 땅에 있는 모든 교회가 충만하며 살아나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위기 가운데서 이 나라를 지켜주옵소서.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대통령과 위원자들이 한마음으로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충성하게 하여 주옵시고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국회에서 아버지 차별금지 같은 악법들이 통과하지 않도록 국회의원들 붙잡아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바른 법들을 아버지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고 뜨겁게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한 위기가 아버지 하나님 한국교회를 넘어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한국교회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한 역사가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한국교회가 더욱더 충만하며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수많은 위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살펴보시고 연단케 하여 주시며 그의 얼굴을 보여주신다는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위기를 당할 때에 하나님께 피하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어려움을 살펴보실 뿐만 아니라 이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를 더욱더 강건케 하고 연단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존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